A, B, 이거 C예요. 그리고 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 여기는 이제 H라고 두고 각각 길이가 있습니다. 이 사이는 팔, 이 사이는 육, 그리고 이 사이는 십. 아, 감도 조정해서 이거 좀 바꿔야겠다. 그리고 여기가 직각이래요. 여기 직각이면 여기도 직각이겠네요. 그쵸? 여기 직각이에요. 직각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직각이래요. 제가 좀 삼각형을 잘 못 그렸는데 아무튼 이 위에도 직각, 여기도 직각이래요. 그 다음에 어, 각도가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각도가 있는데 요 각도 있죠. 요 각도, 요 각도를 X라고 하고 요 각도 있죠. 요 각도를 Y라고 한대요. 자, 이런 삼각형이 있을 때, 있을 때, 어, 뭐니 이거는, 음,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고요. 삼각형의 의미인가? 비에이에이치가 요거 X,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비에이에이치니까 요 삼각, 삼각형 의미하는 거네요. 여기 삼각형 비에이에이치의 요 각도와 삼각형 씨에이에이치가 요거일 때 각도, 각, 각도랑 삼각형이랑 비슷하게 쓰네. 그럼 각도 표시일까요? 네, 아무튼 뭐 쭉쭉 읽어보겠습니다. 일 때 어, sin x 더하기 so sin x 플러스 cosine y의 값을 구하래요. 이거는 얼마니? 라고 물어보네요. 어, sin x라고 하면 여기 요 각도네, 요 각도, 요 각도 기준의 x와 요 각도 기준의 y를 구하라는 문제 같습니다. 자, 한번 풀어보죠. 우선은 어, 길이가 팔, 육, 십 이렇게 다 나왔네요. 음, 어, 아, 이거 노 필기해 둔 거구나. 아, 이거 프린트 된 건 줄 알았더니 볼펜으로 써둔 거네요. 이렇게 십이라고 구해가지고. 에, 이런. 이거 값이 이렇게 물음표였는데 제가 문제 풀어놓은 거를 그 뭐지? 프린트 된 건 줄 알고 착각하고 그대로 같이 써버렸네요. 이미 십인 거 알았지만 요거 피타고라스 기억나시죠? 팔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은 네, C죠. 그러면 팔, 팔에 육십사 더하기 어, 육십육에 삼십육 이렇게 값이 되게 크네. 이거 얼마죠? 어, 구십, 아, 백이네? 백은 십의 제곱이니까 얘는 십이네요. 여기 그, 그래서 십이에요. 자, 이렇게 일단 구했다는 거 <laughs> 네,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 이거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어, 삼각형 비에이에이치, 삼각형 씨, 비에이에이치는 뭐죠? 비에이에이치고 씨에이에이치, 아, 일단 삼각형 두 개를 분리해야겠네요. 음, 그러면 B와 C의 각도를 먼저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이 삼각형에서 반을 딱 자른 거잖아요. 여기가 구십 도고, 그러면 이쪽과 이쪽 각도가 두 개 합쳐서 구십 도라는 걸 알아야 돼요. 왜냐면 이런 이제 삼각형이 있다고 쳤을 때, 어, 이런 삼각형, 이게 구십 도면, 여기가 구십 도면 이 각도와 이 각도를 합치면 여기를 이제 뭐 A, 여기 B라고 했을 때 저건 A, B 각도랑 똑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정, 어, 직, 정 삼각형에서 여기가 구십 도잖아요. 그럼 여기가 사십오 도인 거 알죠? 그럼 여기도 사십오 도예요. 이거 더하면 구십 도죠. 마찬가지로 어떠한 삼각형이든, 어떠한 삼각형이든 모양이 뭐 이렇게 길쭉 됐든 이렇게, 이렇게 됐든 아무튼 어떠한 삼각형이든 여기가 구십 도이면 여기랑 여기랑 각도를 더하면 이 구십 도가 나오게끔 삼각형 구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 구십 도라고 쓰여져 있으니까 적어도 여기 플러스 여기는 구십 도라는 걸, 어, 알 수 있어야 돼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어, 출발점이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어, 뭐라고 쓸까? 음, V, V, V라고 할까요? 체크 표시 같네. V 하면 안 되겠다. 좀 알아볼 수 있게 K. 글자가 좀 분명히 K. 여기는 Q. 이렇게 할까요? 케이큐. 괜찮다. 네. 여기는 K랑 여기는 Q예요. 그러면은 이런 명제가 성립합니다. K 플러스 Q는 구십 도. 네, 이 명제가 일단 성립합니다. 자, 여기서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자, 이 삼각형 보면 이 K랑 Q가, 여기 보면 제가 이 각도 X와 각도 Y가 있죠. 만약에 유클리드 기하학하고 그 바스카라 증명을 이해하게 되면 요 K와 Y가 같고 X와 Q가 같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러니까 K, 이 각도 표시네요. K 각, 음, 각도 K와 각도 X가 같고, 어, 각도 Q와 각도, 아, 이거 잘못 썼다.
각도 Y죠. Y 같고 어, 각도 Q와 각도 X가 같다. 요거를 <clears throat> 알 수 있어야 돼요. 요거 그 유클리드 기하학이나 어 뭐야 바스카라 증명 부분을 이해하고 있으면 알 수 있어요. 요거 씨지에서 봐도 예를 들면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삼각형 두 개를. 즉 요 각도랑 요 각도가 같다는 거죠. 얘를 이렇게 한번 복사를 해볼게요. 거꾸로 뒤집어 가지고. 자, 이렇게 뒤집어 봅시다. 뒤집어서 갖다 놔 볼게요. 이렇게. 그럼 어때요? 자, 요거 캡처해 볼까? 아, 캡처하면 사라지는데. 그리고 요 선을, 요건 각도일 뿐이잖아요. 그쵸? 요걸 그냥 옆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짜잔, 이게 사각형 만들어지죠? 네, 요 부분을 똑같이 만족하는 사각형이 좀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봐도, 네, 봐도, 자, 요 각도는 요 각도랑 같고 요 각도는 요 각도랑 같겠죠. 직각이기 때문에. 네, 요거, 아, 이거 어떻게 처리하나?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사각형의 요 각도는 여기 각도랑 같고 요 각도는 여기 각도랑 같아요. 이유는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기 때문에. 네, 요거 이제 보이시죠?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그러면 요것만 만약 이해를 하실 수 있으면은 이 문제는 뭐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 부분 Q 넘겨놓을까? 네, 빨간 펜으로 쓸게요. 요 Q는 X라고 볼 수 있고요. 파란 펜이네. 빨간 펜 쓰려고 그랬는데. 이 Q는 X라고 볼 수 있고 K는 Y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일단 이 sin x, cosine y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sin x, cosine x를 구하, cosine y를 구하려면 기준을 알아야 되잖아요. 이 전체 삼각형에 대한 걸 어, 물어보는 거예요, 얘가. 그러면은 음, 뭐 여기 x, 요거 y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어, 각도가 하나의 각도로 완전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각도를 두 개로 쪼갠 거잖아요. x, 요 x와 요 y는. 그 요 각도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이 전체 삼각형에 대한 sin x와 cosine y를 구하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기준을 알아야 되는데, 즉 반토막난 삼각형이 아니라 어 이제 유클리드 증명이라던가 그 어, 유클리드 기하학이라던가 바스카라를 이해하면 이게 x, y라는 걸 알게 되니까 이 삼각형 기준으로 어, 다시 한번 발, 어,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어, 이쪽이 이제 x면 요거 x 기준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일단 제가 말씀드렸죠. 구십 도인 각이 아래로 내려와야 된다고. 그러면 얘는 우선은 좀 힘들겠지만 어, 일단 이렇게 써볼까요?
만약에 암산이 되면 그냥 하시면 돼요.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X잖아요, 현재. 이 구십 도고, 그쵸? 요걸 살짝 이렇게 기울여 보자고요. 요렇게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요렇게. 요게 요렇게 변할 수 있죠. 그쵸? 요, 요 지점을 요렇게 들었어요. 그럼 요렇게 바뀌죠. 그쵸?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상하 반전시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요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어, 여기 되네. 여기, 여기 기준으로 좀 헷갈리는데, 음, 이렇게 하지 말고 한 번 더 각도를 줍시다. 한 번 더 이렇게 돌리자고요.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럼 구십 도고 여기, 네, 이게 더 훨씬 낫네요. 네, 이게 훨씬 낫네요. 이렇게 바뀌는 게. 그러면 어, 여기가 지금 X인 거예요. 그쵸? 여기 구십 도고. 와, 그러면 다 나왔어요. 어, 지금 sin x면은 sin x는 어, sin x는 요거네요. 그쵸? 그러면 여기가 x니까 이거 한번 보죠. 어, 가장 긴 곳, 긴 곳이 십이네요. 여기가 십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바닥면이 팔이네요. 그쵸? 여기가 팔이고, 그리고 높이 부분이 육. 이렇게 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코사인 x는 코사인 요거니까 어, 십분의 육 맞죠? 십분의 육. 그 다음에 어, 코사인 y를 보자고요. y는 이제 얘로 이제 제가 말씀드렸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좀 잘 그렸으면 좋겠는데, 똑같이 어, y는 얘죠. 여기 있고 얘가 직각이에요. 어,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똑같이 이렇게 일단 이렇게 들어봅시다. 그러면은 삼각형이 이렇게 될 거고요. 그쵸? 똑같이 여기고 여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 보자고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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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겠죠. 그쵸? 이렇게 뒤집으면 구십 도고 이렇게. 네, 직각인 부분이 바닥면에 있는 게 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계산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그럼 여기가 y라는 거죠. 이 경우에 이 각각의 값이 얼마인지를 한번 보면 음, 잘 유추해서 보셔야 돼요. 제일 긴 건 항상 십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높이가 육이고 아래가 팔이 되겠네요. 얘도 뭐 별반 다른 게 없네요. 그쵸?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코사인 y죠. 코사인은 뭐죠? 어, 여기 잘못 썼다. 팔이 아니죠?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y니까 y가 바닥으로 간 거잖아요. 어, 잠깐만, 헷갈린다. 아, <laughs> 이거 재다 보니까 이거 보시는 분은 <laughs> 아, 아침에 하면 이래 맨날. 제가 잘못했어요. 이거 계산하다 보니까 어, 뭔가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했더니 제가 잘못했어요. 자, 참 조심조심 해봅시다. 뭘 잘못했냐면 <laughs> 자, 보세요. 요 상태 여기가 팔이었잖아요. 여기가 팔이었잖아요. 여기가 팔이고 여기 십이었잖아요. 그쵸? 이렇게 뒤집었으면 당연히 여기가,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십이었고, 다시 이렇게 뒤집으면, 그쵸? 얘가 십이고 여기가 팔인데 제가 완전 엉뚱하게 계산했네요. 일단 이렇게 다 써놓고 합시다. 예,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팔이면 이렇게 뒤집었으니까 얘가 십이고 팔이죠. 그렇게 이렇게 뒤집었으니까 얘가 팔이고 여기가 십이겠네요. 아, 이렇게 저처럼 실수하지 마세요, 여러분. 나머지 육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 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이게 도형 뒤집어가면서 매칭되는 숫자를 잘못 파악했어요. 죄송합니다. 자, 뭐 이런 실수를 할 때도 있어야죠. 네, 저 실수 많이 합니다. 자, 어디 보자. 그러면 코사인 x, 코사인, 코사인 요거죠. 그러면 십분의 팔이겠네요. 그쵸? 십분의 팔이고, 어, 얘는, 아, 여기 sin x, sin x, sin x가 십분의 팔이, 코사인은 요거죠. 코사인 요거니까 요거는 십분의 팔이네요. 똑같은 십분의 팔이네요. 아, 이제 제대로 풀렸다. 십분의 팔 더하기 십분의 팔은 십분의 팔이 십육이니까 이렇게 되고, 약분하면 이, 오십, 이, 팔에 십육, 네, 오분의 팔. 여기에 답이, 답입니다. 한번 봐야겠다. 하도 실수를 해가지고. 음, 음, 네, 맞아요. 요게 답입니다. 별표. 네, 요렇게 푸셔야 돼요. 자, 요 문제였습니다. 아, 힘들었다. 네.